가자. 손 빼고.
나경이가 진짜 놀 수 있는 데 한 군데 있어.
어, 진짜?
이거? 뿌이. 알러지
뭐 언제 나와?
삼촌 여기 봐봐요. 나경이 노는데.
오, 딱 나경이 사이즈네.
와, 진짜네.
일로 빠져나와. 아, 네.
아, 너 멀리 맞는 거 아니야? 아, 우와. 가자.
잠깐만요. 용기가 없는 것 같은데.
야, 너 잘한다. 재혁이 진짜 잘해. 아까부터 잘하더라. 저 위에까지 올라가.
저게 내려오는 게 쉽지 않은데 내려오는 것도 척척이야.
왜냐면
거기 앉을 거야? 응. 앉아.
우와, 예쁘다.
응.
울지 마.
잡고 있었어?
아직 2야.
간다.
어.
3분 남았어.
여기 아빠.
이야, 아직 영향이 없어요.
나경이.
영향이 없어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도착. 자, 이제 나경이 내려오시고요. 나경이 혼자 해봐. 아빠 보러 가봐, 아빠.
자기 아빠한테 오세요. 와. 자기 엄마한테 올라가려면 이리 와야 돼. 이리 와. 자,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거야?
일어나봐, 둘 다 일어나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이즈 어디야? 나경이 또 왔다. 너 어떻게 혼자 왔어?
내가 보냈지.
어떻게 왔어? 너무 잘했어.
내가 보냈지.
너무 잘했어.
삼촌이 어디라 했나?
어.
아빠 어디야?
태윤아, 이제 간대.
우와, 엄청 빠른데?
너무 느린데?
이 벽타기도 한번 해봐.
이거 벽타기 아니고 클라이밍인 거지.
클라이밍 한번 해봐. 우와, 천장까지 머리가 닿았어. 우와.
카메라 보고 안녕.
네, 고맙습니다.
태연이도 들어. 태연이 그럼 거기서 우리 찍어줄래?
와, 채윤이가 카메라 감독한대.
우와. 언니 안녕해.
언니 안녕해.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언니 안녕. 마스크 살짝 내릴까?
나경아 마스크 벗고.
사진처럼. 안녕.
안녕. 언니 예쁘지? 언니도 같이 와. 뭐?
언니도?
언니 이리 와. 언니도 오래 가자.
잠시만요.
맞아.
언니 왔다. 자, 우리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나 이거 일어서야 돼.
언니도 안녕.
안녕.
우리는 다놀자 캠핑장에 놀러 왔어요.
안녕.
안녕.
됐다. 이제 나갈까?
가자.
텐트로 가자.
이제 텐트 가자. 채윤이 되게 잘 찍네.
없거든.
아니.
오, 나경이 혼자. 둘.
셋.
안녕.
나경아.
공룡 떨어졌다.
공용 떨어졌다.
오.
배채윤 감독님이 찍어주는 영상이야.
배태윤 감독님이요? 카메라 감독님.
네, 맞습니다. 카메라 감독님입니다.
우와.
아까.
아, 진짜 채윤이 덕분에 나까지 다 이렇게 다 나오겠네.
<laughs> 네, 딱 셋 다 잘 나와요.
나경이도 나와? 영상에? 아, 고마워요.
진짜? <laughs> 와, 카메라 안 흔들리게 잘 들고 있네. 뒤로 가기 하면서.
아까 많이 위로가 잡아 괜찮은데.
우와.
나경이가 지금
옛날에 대나무 그 앞에 꺾어가지고 가지를 꺾었는데, 그지?
어.
그래요?
어, 옛날에는 대나무 이렇게 한 다음에 가지째로 꺾었었어.
뚫어야 돼, 확. 땡겨. 아, 아깝다.
저 드는 거 무거우니까 여보가 도와줘라.
내가 도와줄게. 아빠 나와. 아빠한테 하라고 그래. <laughs> 아빠는 아니지, 삼촌이지만. 콕 잡아, 꽉 잡아. 됐다. 쭉쭉쭉쭉.
그렇지.
나경아, 이리 와.
맞아.
이거 이모가 찍어놓을 테니까 따기 해봐.
두 손으로 잡아.
꾹.
두 손으로 잡았어?
됐다. 계속 잡고 있어야 돼. 우와!
성공.
오, 채윤이가 딴 감이다.
성공.
우와.
성공. 자, 저기 갖다 놔.
그거 들고 가면 안 될까?
갖다가 깎아가지고.
들고 와, 채윤아. 우리 들고 가서 엄마한테 자랑하자. 주신대. 고맙습니다.
여기다가 실 묶어서 걸어놔.
홍시 만들어. 아, 홍시가 아니고 꽃감. 꽃감 만들어 먹자. 감 자랑해. 여기 보세요. 채윤이가 딴 감이에요.
떨어진다.
몇 개 더 따고 가.
또 해볼래?
아니야.
아, 괜찮아.
한 번이면 돼?
나경아, 이거 귤 아니고 감이야.
감이야, 감. 감. 나경이 들어. 언니가 땄대.
이면 먹으면 안 돼.
응.
이제 가자.
요만치 있었는데.
가자.
네, 괜찮아요.
소연아, 일로 와봐. 가자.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저거 너무 무거워요.
무거웠어? 근데 채윤이가 땄어. 잘했어. 졸려. 졸려. 감 들고 와, 나경이가.
채윤이 안 힘들어? 재밌어?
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끝.
채윤이 지금 몇 살이죠?
8살이요.
8살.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
엄마 휴지로 닦아. 가서 휴지로 닦아.
다 몰려오는 거 아니에요?
나경이 인사. 나경이 인사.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옳지.
최고, 최고. 이모 최고, 최고.
악수 한 번만 해줘.
최고, 최고. 옳지. 악수. 악수. 고맙습니다. 우와, 나경이 좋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옳지.
네.
네.
빠빠이.
빠빠이.
가자.
오, 뭐 받았네, 나경이.
응. 준비를 해왔더라고, 저 집에.
옆집이지 바로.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안 먹을 거니까 언니를 나눠줘, 나경아.
나경이 먹어.
언니도 나눠줘.
드세요.
나경이 먹을 거면 저 화롯대에 넣어. 태워버리게. 태워버리게.
네.
너 먹어봐. 먹어봐. 떫어. 엄청 떫어. 혀 에 한다. 먹어봐.
울어.
먹어봐.
안 돼. 이거 안 지워도 안 돼.
안 돼, 안 돼.
매운 것도 막 먹겠다 그래서 줘버렸어.
이거 그리고
와, 이 숯 뭐냐 이거?
하나 이게.
숯 뭐야, 어디서 구해온 거야 이거?
어때?
와, 숯도 장난 아니네.
잘라서 이쪽으로 줄 거야?
옮겨서 가위로 자르면 되는데?
아, 그래? 접시 놓으려고.
아가를 치킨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 하림이고요.
아.
분쇄 가공 육제품.
네.
잠시만요.
버섯은 은박해서.
됐어 됐어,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제가 엄마 찍어줘, 엄마.
재혁이랑 얘랑.
아, 아니, 안 찍었는데 내가 가방
엄마 V. 엄마 V.
뭐 하는 거야? 찍는 거야?
이거 잡아봐. 이거 여기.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이모.
던지면.
아영 이모.
어?
됐어요.
채윤이 감독님.
안녕.
아까 드디어. 아빠, 고기 어떻게 굽는 거예요?
맛있게 굽고 있어요.
아니, 채이야, 아니, 채이야.
오, 여기서 싸우지 않아요.
아니, 삼촌이 언니 하라고 하고. 이거 빠졌다, 채이야.
너네 너 거의 삼촌 줘. 너도 안 돼. 삼촌 거 망치면 안 돼. 봐봐. 삼촌 줘.
채이야.
제가 앉아서 먹자.
반숙 스타일로 구웠습니다.
엄마. 네, 아니, 사실 올라가고 싶어 하는 건데.
응, 다시 올라가 봐.
야, 계속 짝짝꿍 해줘, 언니. 짝짝꿍.
이 또 양소야 또 이거 소금 착 뿌려가지고.
소금 뿌렸어.
아, 이 약간 남자 세 명 이렇게 있으니까 갑자기 생활 느낌인데 이거. <laughs> 생활 느낌인데 생활 느낌.
생활 이제 한 번 남았는데 애들이 나한테 다음 생활 또 보자 했는데 보겠네.
생활은- 우리 그때 같이 갔을 때.
어.
일단 먼저 우리 셰프 먼저 갖다 드리고.
고생하셨어요.
재혁아 기다려. 눈 할 때까지 기다려.
고기는 제가 싸요.
아.
잘 먹겠습니다.
대신 다음에 우리 와이프랑 싸우면 그때 고기 사세요.
다음번에는 내가 청남대 한우에서.
싸울 일이 없으니까.
청남대
그럼 이제 싸울 일이 없어.
잘 먹을게요.
입방정 떠네 우리 남편. 자, 그쪽 잘라라.
이따 잘라.
이따 잘라?
응. 먹어 일단 먹어.
고기도 더 있어.
피 하나만 주세요. 저 피.
피?
요거 난 요거.
이거?
우리 지금
비 흐르는 거.
아.
응?
넣어줄까?
저 이걸 안 먹어봤어.
아.
이게 풍미가 엄청 좋아.
이렇게?
응.
그러겠다.
딴 건 안 찍고 요거만?
응.
그것만 줘.
소금이랑?
야, 이것저것 여기 있는 거 같이 조합해서 먹어봐. 맛있을 거야. 아마 꽈리고추도 먹고.
아니면 그 와사비 해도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
야, 치즈 뭐야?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치즈.
자, 여러분 치즈 하나 올려주시고요.
아, 찍고 있어.
아, 촬영용.
이거 먹어볼래 이거?
아.
잘 먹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아니고 여기
어떤 여러분이에요?
이 영상을 보게 될 여러분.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개인 소장.
누가 보는 거지?
나.
나중에 이거 완성되면 같이 보여줘.
나.
바로 핫초코 해줄게, 핫초코 해줄게.
초콜릿 어떻게?
얼음, 얼음.
얼음 좀 꺼내주세요.
어디
프로님.
냉동실. 어디 깠어?
넣고 좀.
너?
어.
다 맛있어.
네, 그냥 대충 먹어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짜리 너무
체인 잠깐 봐주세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
잘 됐어?
간이 딱 됐다. 또 매운맛은 또 완전 다르네.
매운맛이라니.
매운 오뎅.
아이, 그냥 앉아 이놈아.
짠.
뜨거우니까. 자.
응, 그럼 아빠 안
가서 몰래 먹고 올 거니까.
그러니까. 와서 먹고.
자존심 상해 말 걸지 마.
그런 거 되지 마. 물 줘.
어우, 근데 이거 되게 막 기름 막 되게 잘잘잘 맛있게 지금.
캠핑 와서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얘는 제목이 안 나오는데 가사에.